책 제목 마라톤, 저 뛰어도 될까요? 저자 남혁우. 출판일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부상 없이 완주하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방법을 알자. 책 소개. 나만의 페이스로 끝까지 완주한다. 입문부터 완주까지 전 과정을 책임지는 실전형 마라톤 안내서. 전 국가대표 마라토너 임은주, 이봉주 강력 추천. 마라톤은 더 이상 프로 러너만의 전유물이 아니다. 달리기를 시작한 누구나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취미의 영역에 가까워졌다. 하지만 마라톤 완주에 대한 체계적인 정보 없이 무작정 도전한다면 예상치 못한 부상으로 포기해버리기 쉽다. 어쩌면 벌써 잦은 부상의 두려움으로 마라톤 완주를 꿈꾸는 것이 불가능하게 느껴지는 러너들도 있을 것이다. 신간 마라톤, 저 뛰어도 될까요? 은 마라톤 완주를 꿈꾸는 모든 러너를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한 마라톤 입문서다. 마라톤 백 회 완주자이자 정형외과 전문의인 저자가 육천여 명의 러너 데이터를 바탕으로 마라톤에 필요한 실질적인 체력 훈련 정보와 마음까지 건강하게 단련하는 노하우를 집약했다. 러닝화 선택법부터 부상방지 자세, 마라톤 대회 전 준비 루틴, 경기 중 생길 수 있는 응급상황 대처법, 그리고 달리기 이후 회복과 근력 보강까지 마라톤을 준비하는 모든 이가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친절하고 깊이 있게 풀어냈다. 또한 저자의 완주 경험과 의학 상식을 바탕으로 고안된 사 주 팔 주 십 킬로미터 하프 풀코스 트레이닝 프로그램도 수록하여 어떤 레벨이든 독자 러너의 페이스에 맞추어 따라할 수 있도록 구성했다. 달리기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다. 러너들의 멘토인 저자의 달리기 철학을 바탕으로 기록을 내기 위한 마라톤이 아닌 건강한 삶을 위한 달리기를 지금 이 책을 통해 실천해보자. 저자 소개. 저자 남혁우, 정형외과 의사. 풀코스 마라톤 백 회, 철인 삼 종 경기 이십칠 회 완주, 국제 울트라 마라톤 단체전 우승 경력을 지닌 진정한 러너이자 정형외과 전문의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석박사 학위를 취득했으며 고려대학교 의과대학 외래교수, 성균관대학교 의과대학 외래부교수, 안양한라 아이스하키 팀 닥터를 역임했다. 연간 이천 명 이상의 러너 데이터를 분석하여 달리기 부상의 주요 패턴을 연구하고 있으며 이를 토대로 부상 없는 자세와 보강 운동을 교육해 치료와 예방에 만전을 기하고 있다. 이러한 임상 경험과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해외 학술지에 논문을 발표하며 국내외 학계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는 중이다. 이천오 년 개원한 남정형외과를 중심으로 지역 환자와 스포츠 손상 환자 모두에게 정확하고 올바른 진료를 실천하고 있다. 저서로는 달리기에 모든 것이 있다.